2030년 월드컵 결승전 대한민국 대 브라질 1대1 동점 상황. 1분만 남았고 대한민국 프리킥 마지막 찬스. 이강인 선수가 내게 프리킥을 차라며 공을 준다. 나는 오른발 발등으로 강력하게 슈팅을 날렸다. 무회전으로 날아가던 공은 골대를 넘을 것 같았지만 뚝 떨어져 탑코너로 골! 사람들은 모두 일어나 박연우를 외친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국가대표를 꿈꾸는 11살 박연우입니다. 제가 한국말을 너무 잘해서 한국에서 살다 온 것 같지만 저는 플로리다 게인스빌에서 태어났습니다. 제게 왜 축구선수가 되고 싶냐고 물어보시면 저는 축구할 때가 제일 즐겁기 때문입니다. 저는 축구공과 축구화만 있으면 어떤 힘듦도 즐거워집니다. 이렇게 즐거운 축구를 평생 할 수 있는 방법은 축구선수가 되는 것이잖아요. 저는 미국에서 태어났지만 꿈은 대한민국 국가대표가 되는 것입니다. 아빠는 제게 200년 역사를 가진 미국인이 될 것인지 아니면 5000년 역사를 가진 한국인이 될 것인지 물으셨습니다. 저는 5000년 역사를 가진 자랑스러운 한국인으로 살고 싶습니다. 그래서 한국을 축구를 통해 알리고 싶습니다. 저는 유치원 때 처음 친구 레안데를 통해 축구팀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 후 3학년 때 그 친구와 함께 플로리다 크리스 크러쉬라는 클럽에 들어갔습니다. 그 클럽에는 1부 팀, 2부 팀, 3부 팀으로 나누어져 있었습니다. 그 친구는 2부 팀에 들어갔지만 저는 마지막인 3부 팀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저는 화나고 질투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본기 훈련을 1년 동안 했습니다. 하지만 다음 해에도 결과는 똑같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꿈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1년 후 올랜도 시티 클럽에서 tryout을 통해 1부 팀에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들어간 팀이지만 지금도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지금 새로운 팀에서는 코치가 저를 차별해서 경기를 많이 못 뛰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키가 크면서 오스구스 슐레터라는 것이 생겨 축구를 한 달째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어려움들이 있지만 저는 집에서 계속 꾸준히 푸시업과 복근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어떤 어려움이든지 어떤 힘듦이든지 최선을 다해 결국 대한민국 국가대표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미래의 대한민국 국가대표 박연우였습니다.